안녕하세요. 모든 구성원이 함께 공감하고 호흡하는 WOW 컴퍼니 주 파워풀엑스의 대장 박인철입니다. 파워풀엑스는 세계 최고의 헬스케어 스포츠 브랜드라는 미션을 갖고 언제나 즐겁고 건강한 운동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소비자의 니즈를 앞서는 제품을 기획, 제조, 유통, 판매하고 있는 종합 스포츠 브랜드입니다. 일 년에 백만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전국민 행복크림, 일명 박찬호크림이라고 불리는 리커버리 크림을 비롯해서 셀룰라이트를 관리해주는 씨엘라이트 크림, 세상에서 가장 간편한 스포츠 테이핑, 메디핑 등이 파워풀엑스의 대표 상품입니다. 고객이 제품을 접했을 때 일 분 안에 와우가 나오는 제품을 만들고요. 수많은 제품 중에 일 등이 아닌 없는 제품, zero to one의 아주 직관적인 고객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제품을 만든다입니다. 저희는 휴게소에 수백만 명의 고객들을 직접 만나서 그분들의 피드백을 듣고 삼 개월에 한 번씩 제품을 사 년 동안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또한 수많은 임상을 모두 다 거치고 또 저희 전 직원들이 직접 제품을 체험해보고 다른 제품하고 비교하면서 확신이 든 제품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파워풀엑스는 이천십사 년 설립 이래 매년 전년 대비 세 배 이상의 매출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성장의 비결은 혼신을 다한 경험형 마케팅과 끊임없는 도전, 그리고 새로운 시도 덕분입니다. 온라인에서는 회원 가입만 하면 무료로 제품을 보내드리고 있고, 오프라인에서는 휴게소에서 매일 수만 명에게 제품을 체험하게 한 것이 저희 고성장의 비결입니다. 그 외에도 백화점, 마트, 병원 등 꾸준히 국내 판매 채널을 늘려가는 동시에 최근에는 중국과 삼백억 원의 수출 계약을 체결하고 태국, 베트남 등 다양한 해외 국가와 계약을 맺으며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수출 상담 중인 여러 나라와의 계약을 통해 진정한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